그리고 지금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어쩌면 지금 마지막 계좌가 아직도 결과가 안 나왔다는 것은 이 계좌에서 아무도 돈 세탁 기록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돈 세탁 기록이 있다고 해서 선생님이 범죄라, 범죄자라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범죄자라면 벌써 저희 측에 이미 연락이 왔을 텐데요.
네. 네.
어, 이제 해외에서 선생님 통장으로 돈 세탁 기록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아이피에서요.
아,
다른 해외 아이피이기 때문에 선생님을 어, 추정하는 거 아닙니다. 아시겠죠?
네.
만약에 국내 아이피라면 선생님께서 이런 범죄자들 앞으로 돈 세탁을 해주, 해, 해드렸다고 저희가 판단.
아,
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돈 세탁 기록이 나올 것 같습니다. 한 삼, 사백만 원 가까이 아니면 뭐 천만 원 가까이도 세탁 기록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.
네.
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김성철 씨도 모르신다고 말씀하셨죠?
네, 전혀요.
네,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 일 팀의 김지훈 수사관입니다. 통화자분인 씨가 맞으십니까?
네.
주 출신 사십이 세 남성 김동희를 전혀 모르십니까?
네.
이천십사 년 팔월 십칠일 또 시 단 지점에서 농협과 하나은행 통장을 본인이 직접 개설한 사실이 있습니까?
아니요.
그럼 경기도 광명시의 친척이나 연고지 본인이 방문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?
아니요.
그 부분도 전혀 없으십니까?
네.
예, 예. 저는 서울지방경찰청 경제범죄수사팀 김태우 경장이고요.
네.
예, 예. 뭐 지난 이천십삼 년 삼월 사일 오후 두 시 삼십 분경에서 이 농협 계좌를 개설한 사실이 있습니까?
없어요.
없다 말씀이고, 그 지난 이천십사 년 삼월 삼일 오후 한 시 사십 분경에서 국민 계좌를 개설한 사실이 있습니까?
없어요.
그 당시 없다 말씀이고요. 그럼 타인에게 통장을 판매하거나 아무 양도해준 사실이 있습니까?
없어요.
그런 거 없다 말씀이고요. 그리고 은행 거래할 때는 인터넷 뱅킹이나 텔레뱅킹을 이용하십니까?
예, 사건 번호 이공공오 김창호 명의도용 사건이고요.
네. 네.
저는 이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의 지능범죄수사 일 팀 박태승 수사관입니다.
네, 네.
예, 우선 그 명의로 된 통장이 불법 현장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본인이 직접 개설을 하셨던지 아니면 도용을 당하셨던지 그 현장에서 나온 두 통장은 저희 쪽에서 동결 처리를 시켰어요.
네.
그럼 본인께서는 이제 이 두 통장 외에 본인이 직접 개설하신 통장을 어디 어디 은행권에 개설을 하셨습니까, 현재?
모르겠는데.
아, 본인 명의로 된 이제 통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?
네.
본인이 직접 개설하신 거.
네.
그 은행 상호명만 간단하게 진술을 해주십시오.